부장 다령병 김루리입니다. 저는 저희 선임들을 쐈습니다. 저를 너무 괴롭혀서 제가 먼저 죽을 것 같아서 쐈습니다.
갑작스러운 김루리의 라이브.
하루에도 몇 번씩 엄마 욕을 하고 얼굴에 모기약을 뿌리고 때렸습니다.
언플을 다하네.
간부들도 알고 있는데 넘어갔습니다. 저는 제가 죽을 것 같아서 쐈기 때문에 정당방위입니다. 근데 지금 군대에서는 내가 어떻게 당했는지 다 빼놓고 괴롭힘 당한 건 다 빼놓고 내가 쏜 것만 갖고 지랄하는데
김루리의 엄마는 곧 이 영상을 보게 되고
저는 절대로
충격을 받고 실신한다.
괜찮으세요? 난 절대로 그렇게 하지 않다고! 이 씨발놈들아!
한 맺힌 김루리의 절규, 억울한 입장을 라이브로 송출 후 급히 방송을 종료한다.